첨피한록한데 진호제재로다. 첨자는 볼첨자고 한자는 산 이름인데 한록은 그 한이라는 산자락. 그죠? 저 한이라는 산자락을 바라보건대 진호제재로다. 이게 분명코 높은 데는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이 진짜가 개암이거든요. 개암나무와 쌀이나무가 많기도 하구나. 개제 군자여 간록 개제로다. 개제 군자는 훌륭하신 저 군자여 간록 개제로다. 녹을 구할 간자예요. 구할 간. 그 논어에도 학간록한대 그런 장이 있어요. 개제로다. 녹을 구하기를 개제, 즉 점잖하게 하는구나. 흥야라 하는 산 이름이요, 녹은 산족이다. 산 발이라고 했으니까 바로 밑에를 말하니까 산 밑에를 말한 것 같아요. 진은 사유리소하고, 이 진이라는 것은 그 밤과 같으면서 작고, 우리 동네에서는 이걸 개금이라고 하거든요. 개금. 개금이라고 하는데 그걸 조금 경음화해 갖고 깨금 그러는데 <laughs> 깨금나무라고 그래요. 근데 표준어는 개암이더라고요. 개암. 호는 사형이 적이라. 그 가시나무와 같은데 붉은 빛을 띠더라. 근데 쌀이나무 맞나요? 제재는 중다야라. 제재라는 것은 많고 많다는 뜻이다. 개제는 낙이야라. 개제 군자여 할 때 개제를 풀이한 건데요. 그 개제라는 것은 낙이. 낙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즐거운 마음에, 이자는 마음이 평화로운 그런 걸 나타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는 개제라는 것이 지금 풀이한 대로 하신다면 외적인 모습이 아니라 마음의 평화로운, 마음이 조급하지도 않고 그런 모습이 나타나거든요. 군자는 지문왕야라. 군자는 문왕을 말한다. 차역 이 영가 문왕지덕이라. 이 또한 문왕의 덕을 읊은 시다 말이죠.
언 한산지 녹즉 한산의 살록이라고 하죠. 한산의 살록인즉 진호 제재의요. 개암나무와 쌀이나무가 진진하고 개제 군자즉 마음이 화평한 그런 군자인즉 기간녹야 개제이라. 그 녹을 구하는 것도 급하지도 않고 애걸복걸하지도 않더라 이거죠. 간녹개제는 간녹개제라는 그 말은 언기 간녹지 유도니 녹을 구하는데도 도가 있다는 것을 말하니 요알 기쟁야 군자 언니라. 그 다툼이야말로 군자스럽구나라고 한 그 말과 같더라 이거죠. 기쟁야 군자라는 말은 논어의 8일편이라는 데 있어요. 8일편에 보면 군자 무소쟁이나 군자는 다투는 바가 없지만 필야 사혼저, 반드시 그 활을 쏘는 자리에서는 서로 경쟁을 하는구나.
활동인데
네. 그래서 읍양이 승하야 하이음하나니, 서로 이게 활을 쏘는 장소로 나갈 때 서로 읍을 하면서 나가라고 권하지요. 그렇게 하고 올라가서는 활을 쏘고 내려와서 진 사람이 벌주를 마시잖아요. 그게 이제 하이음인데 그렇게 하나니 기쟁야 군자로다. 그 다툼이야말로 군자의 다툼이로다라고 한 논어에 있습니다. 거기서처럼 여기도 정말 점잖하게 자기 할 일만 하고 받을 거 받고 하는 그런 모습을 갈록이라고 한 거죠. 갈록, 개제 갈록이라고 한 거죠. 갈록 개제. 거기 그 100쪽에 경원보시왈 줄을 보시면, 경원보시왈 보세요. 낙이즉 무급급 노고지의니. 낙이라는 말은 급급하고, 사람이 급급하다 그러잖아요. 노고지의, 노지고지, 아주 수고롭고 괴로워하는 그런 뜻이 없는 것을 낙이라고 한다 이거죠. 그러니 개 우유 관유하여 되게 넉넉하고 너그럽고 화평해서 이 자진 기 제 아지리 이요, 그 나에게 있는 이치만을 스스로 다 할 뿐이고 시비 유의어 갈록이하라. 그 녹을 구하는 데에 뜻을 둔 것이 아니로다. 이렇게 번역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것이니 자 시인으로 영가리, 즉 시인으로부터 영가를 한다, 즉 시를 짓는다는 것은 입이 득 소위 갈록지도니라. 시인이 여기 쓴 표현은 갈록을 하는데 도가 있다라는 것을 표현한 말에 해당된다 이거죠. 그 다음 장 보세요. 슬피 옥찬에, 슬피 옥찬에 황류재중이로다. 슬자는 여기서는 그 술잔, 옥찬이라는 술잔을 만들 때 얼마나 치밀하게, 중국 사람들 왜 뭐 만들 때 보면 막 정말 진짜 환상적으로 막 깎고 다듬고 했잖아요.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치밀하고 치밀한 저 옥으로 만든 그 술잔에 황류재중이로다. 노란 빛깔을 띤 그 술이 그 가운데에 있도다. 계제 군자여, 저 느긋하고 점잖고 마음이 화평한 저 군자여, 복록 유광이로다. 복록이 내려오는 바로다. 그런 사람한테 하늘이 복을 내려줄 거다. 그 말이죠. 흥야라 슬은 진밀모라. 진자가 이게 치밀할 진자라고 하고, 밀자도 빽빽할 밀, 조밀할 밀자니까 아주 치밀한 모습이에요. 옥찬은 규찬냐니, 규찬이라는 게 술잔이지요. 그러니 이 규로 위병하고, 이 홀규자니까 이게 옥이지요. 옥으로서 자루를 만들고, 아까 말씀하신 게 나오네요. 황금 위작하며, 그 황금으로 가운데는 술잔을 이렇게 폭 파놓은 자리, 술 들어갈 자리를 황금으로 해놨고, 청금 위에 청금으로 외 장식을 했으며, 주 기중야라 가운데는 붉은 칠을 해놨다 이거죠. 황류는 울창냐니, 황류라는 것은 울창이라는 것을 말하는데, 양 거서 위주하고, 이 기장이지요. 기장을 배양해서, 즉 술을 기장으로 술을 만들고, 축 울금하야 자이 화지하야. 그 속에다가 그 울금 향초 이름이거든요. 울금을 재어두고서 자이화지, 약간 이제 불을 떼든지 해서 삶아가지고 그 술과 향이 섞이게 해가지고 사분방 조창하야, 분자도 향기날 분자고 방자도 향기 분자니까 향기로 하여금 그 창과 이렇게 잘 어우러지게 해서 이 찬작이 관지하라. 아까 말한 찬이라는 술잔에 따라 가지고 관, 제사를 지낼 때 그 관을 하더라 이거죠. 유는 이게 바유자지요. 바소자의 뜻이고, 강은 내려온다, 내려준다 그런 뜻이에요. 언, 스련지, 옥찬즉, 필류, 황류, 제, 기중이요. 말하되 저 아주 잘 만들어진 저 옥찬에는 반드시 노롭고로, 속된 말로 노롭고롬하다 그죠? <laughs> 노롭고롬한 빛에 그 술이 속에 들어있고, 개제지 군자즉 저 훌륭하신 군자인즉 필류 복록이 하기궁이라. 반드시 복록이 그 몸에 내려올 것이다. 그러니 명, 복이, 불천어, 설미하고 말하되 보배스러운 기구, 그릇, 그게 바로 아까 찬이지요. 귀찬, 찬. 그 보기에는 설미라는 것은 이게 맛없는 것을 설미라고 하죠. 맛없는 것을 천, 올리지 않고 거기에 담지 않고, 황류 불주어 와부즉, 그 아주 좋은 술이 황류지요. 황류를 와부, 그냥 토기 그릇인가요? 토기 그릇 속에 따르지 않은 즉, 도자기 중에서 왜 거친 그것을 와부라고 하지요. 지 성덕 필향어 복수요. 그러니 그걸 보면은 성대한 덕은 반드시 복과 수를 향유할 수 있고, 복택 불강어 음인자라. 복택이 음인한테는, 음란한 사람들한테는 내려오지 않는다는 점을 알 수가 있더라 이거죠. 극도로 칭찬하고 칭찬한 표현이에요. 읽어보죠. 점피할록한데 진호제제로다 계제군자여 간노계제로다 흥야라 하는 산명이요 녹은 산족야랍 지는 사유리 소하고 호는 사형이 적이람. 제재는 중다야라 계제는 낙이야라 군자는 지문왕야라. 자역이영가 문왕지 덕이라 언한산지록즉 진호제재연의요 계제군자즉 기간노야의 계제의람. 간록계제는 언기 간록지 유돈이 유알기쟁야의 군자운이람. 슬피옥찬에 황유제중이로다. 계제군자여 복록유강이로다. 흥야라 슬은 진일모라 옥차는 규천년이 이규로 위병하고 황금 위작하며 청금 위외이 주기중야람. 황유는 울창년이 양거서 위주하고 주굴금하야 자이화지하여 사분방 조청하여 이천적이 관지야람. 유는 소요 강은 하야라 언스련지 옥찬즉 필유 황유제기중이요 계제지 군자즉 필유복록이 하기궁이람.
명복이 불천어 설미 황유의 불주어와 부즉 지성덕 필향어 복수요 이복태기 불강어 음인의람.